몸매 관리 어떻게 평소에 하냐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제가 상체는 뭐 날씬한 편인데 하체가 항상, 제가 하체를 빼려고 하체 운동을 했는데 하체가 더 커지더라고요. 벌크업 됐을 때. 그런데 제가 호화탕국 서양을 알게 되면서 그런 고민이 조금 해결됐어요. 요즘 시중에 다이어트 제품들이 되게 많잖아요. 뭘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허리, 엉덩이 감소가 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. 먹어봤는데 효과가 괜찮다라고 하길래, 그래서 이건 딱 정말 내가 <laughs> 필요한 제품이다. 저도 속는 셈 치고 한번 구매해봤어요. 허벅지 꽉 끼었던 게 허벅지까지도 널널해졌더라고요. 저는 식사하기 30분 전에 챙겨 먹거든요. 살이 덜 찐다는 그런 느낌? 제가 이 호화탕국 서양을 마시고 단순히 살이 빠졌다라고 말하기에는 되게 거짓말 같잖아요. 많이 먹은 날에는 조금 걷거나 집에서 홈트를 하거나 겸했고요. 항상 식사 전에 호화탕국 서양을 챙겨 먹었어요. 호화탕국 서양 때문에 좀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.